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김해시의회 의장단의 업무 추진비가 부적절하게 사용되고 있다는 주장이 제기돼 선거관리위원회가 조사에 나섰습니다.
업무 추진비는 주로 밥값으로 쓰였다고 했지만 사용 내역을 확인해보니 사실과 달랐습니다. 송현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김해시의회 의장단이 업무 추진비를 사용한 내역서입니다. 서류에는 지난해 십일월 초 김해시의회 부의장이 내외동 주민센터 직원들을 격려하고 밥값으로 육십일만 원을 쓴 것으로 돼 있습니다. 하지만 직접 확인해보니 사실이 아닙니다.
특히 저, 저하고 우리 계장님들하고 내가 알기로는 그 시의원들하고 저녁을 한 번도 없는 사실에 지오고.
또 김해시의회 의장이 지난해 십이월 장유삼동 주민센터 직원들과 이십사만 원어치 식사를 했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의회 의장님하고요.
예, 예.
저희는 한 적 없는데요.
아, 식사한 적 없으세요?
네네.
김해시의회 의장단의 일 년 업무 추진비는 팔천칠백만 원. 한 시의원이 내역을 확인했더니 천만 원 정도가 부적정하게 사용됐다고 주장합니다.
격무에 시달리는 직원들 밥 사줄 수도 있겠죠. 그게 제가 확인한 결과는 밥 먹은 사람이 없다라는 데 제가 문제점을 제기를 하는 거죠.
김해 선관위도 지난해 칠월부터 지난 삼월까지 업무 추진비 내역을 넘겨받아 조사에 나섰습니다.
업무 추진비 집행 과정에서 그 선거 국민들에 대한 기부 행위가 있었지는 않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선거법 위반 여부에 대해서 검토 중에 있습니다.
김해시의회 의장단은 업무 추진비 천만 원을 자진 반납하고 의장단의 부주의로 서류 작성이 미비했을 뿐 유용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현준입니다.